제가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
또 그런 쪽에서 저의 그런 특성을 아니까 도움도 청하시고, 또 로제를 가지고 사실은 제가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.
음, 예, 예,
돈을 많이 벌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왜 어려운 사람의 삶을 가지고 연극을 해서 돈 번다는 게 마음이 좀 그렇잖아요.
예,
그래서 이제 어려운 이웃을 좀 도왔죠. 뭐 성동역 상담소도 도왔고, 뭐 그 어린이 공부방, 뭐 아니면 수녀원 건립기금, 뭐 지방의 그 실익극단 만드는 모금 공연 이런 것들을 많이 했고, 또 어쨌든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한테 혹은 그런 흔들림이 있는 사람한테 경각심을 줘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뭐 재소자들도 만나러 교도소도 갔던 거고, 그래서 거기도 3년 동안 무료 공연을 다녔고, 특별하게 제가 무슨 계획을 미리 세워서 간 게 아니고요.
음, 예, 예, 네,
그때그때 로제를 하면서 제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 그 방향을 찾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게 됐네요.
음, 네, 예.
내가 너한테 인생 철학 하나 얘기해 줄게. 잘 들어. 사람 끝까지 겪어봐야 하는 거야. 그 남자가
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강한 에너지와 거침없는 화법, 자유로운 분위기를 가진 그녀에게 연극 배우보다 더 잘 어울리는 이름이 또 있을까요?
나한테 그렇게 잘했다가 어느 날 느닷없이 그런 소리 하더라고. 자기 돈이 필요한 난 바닥에 엎드려서 울면서 말했지. 당신은 짐승하고 못하는 아니야.
자신의 인생을 걸 만큼 강한 매력을 지닌 연극 무대, 처음 시작은 어땠는지 궁금해졌습니다.
수화기를 탁 들고 음흉하면서 샥 짓더니 너 이제 당해봐 하더라고.
어릴 적부터 꿈이 배우였는지 궁금하고요. 또 어떠한 계기로 그 연극계에 입문을 하게 되셨는지 좀 말씀을 해주세요.
제가 사춘기 때 상당히 정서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.
네,
자폐증에 가까웠었는데, 그 대학교 졸업반 때 교수님이 졸업하면 뭐 할 거냐고 물으셨는데, 제가 연극이요라는 말을 던졌어요.
네,
근데 그게 연극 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었고 생각해본 적도 없었거든요.
예, 예,
운명처럼 튀어나간 거죠.
음,
그 말 한마디 해서 그거 지키고 책임지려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. 그 사회, 그 연극판에 <laughs> 적응을 하기 위해서.
예, 예. 근데 아무 생각 없이,
그러니까 왜 생각 없이 생각해본 적도 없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짜장면하고 짬뽕뿐이 모르는 애가 인류 그 요리 음식, 인류 음식점에 갔는데 그 딱 메뉴판을 줬는데 보니까 뭐 싹스핀 난자완스 막 모르는 것만 있는데 웨이터가 빨리 시키라니까 주르륵 긁다가 빼갈은 어디서 본 것 같거든?
음,
또 빼가려 이래가지고 그냥 그거 마시고 취해서 여기까지 온 거나 다름없어요. 절대 저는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.
예.
무대.